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크라쿠프로 가고 있다. 크라쿠프는 올드타운 전체가 1차 세계대전 이후 거의 새로 지은 건물이 없는 것으로 유명하다. 유네스코는 1978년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하고 구시가지 전체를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하였다. 올드타운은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중 하나다. 중앙광장과 바벨성 외관 그리고 비스와 강변 등을 둘러볼 것이다. 먼저 구시가지 중심지인 중앙광장으로 간다. 중앙광장에 있는 구시청 시계탑이 보인다. 중앙광장에 왔다. 중앙광장에는 구시청 시계탑, 직물회관, 성모 승천성당, 성 보치에하 성당 등이 있다. 중앙광장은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산마르코 광장에 이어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광장이다. 관광마차는 바벨성까지 운행한다. 성모 승천 성당이다. 성 보치에하 성당이다. 아주 작은 성당이다.
직물회관은 상인들이 회의를 하거나 각종 업무를 보았던 곳이다. 크라쿠프와 중부 유럽 일대의 직물 그리고 근처의 비엘리츠카 암령 광산에서 대량으로 반출되던 소금을 동방의 비단 향신료 등과 이곳에서 교환하였다. 1241년 몽골 침공 때 첨탑 꼭대기에서 나팔을 불다 죽은 사람을 기리기 위해 나팔을 부는 첨탑이다. 성모 승천 성당 앞 광장부터 둘러보기로 한다. 성모 승천 성당의 두 첨탑의 높이가 다르다. 두 형제가 쌓은 일화가 전해지고 있다. 성당의 제단은 3단 펼침막으로 장식한 제단이다. 12년에 걸쳐 만들어졌다고 한다. 성모 마리아의 탄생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기까지를 형상화하였다. 성모 마리아의 승천이다. 제단은 유럽에서 가장 큰 목조 제단으로 폴란드의 국보로 지정되었다. 2차 대전 당시 독일에서 가져간 것을 돌려받았다. 유럽의 성당이나 교회는 단순한 종교적 장소가 아니라 그 시대의 예술이 집약되어 있는 건축물이다. 내부의 성상들은 모두 목조품에 금칠을 한 것이다.
북쪽 광장을 둘러본다. 직물회관 모형이다. 직물회관의 1층은 기념품 시장이고 2층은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다. 구시청 시계탑이 있는 서쪽 광장을 둘러본다. 구시청사 모형이다. 시청사 지하에는 감옥이었으나 현재는 술을 마시는 펍으로 이용하고 있다. 광장 서남쪽에 있는 길을 따라가 보면 1364년에 설립된 야기엘론스키 대학이 있다. 지동설을 주장한 코페르니쿠스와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모교이기도 하다. 야기엘론스키 대학이 있는 골목이다.
이곳에서 삼성 광고를 보니 기쁘다. 다음은 호박 매장, 바벨성, 비스와 강변으로 간다. 먼저 호박 매장으로 간다. 바벨성 외관을 둘러볼 예정이다. 바벨성은 수도를 바르샤바로 옮기기 전까지 500여 년 동안 폴란드 왕실의 거주지였다. 현재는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다. 바벨성 성당의 지하에는 폴란드 역대 왕들의 영묘가 있고 성당 입구에는 바벨 용의 뼈 세 조각이 쇠사슬에 묶여 걸려 있다. 양과 유황으로 악독한 용을 물리쳤다는 바벨 용의 전설이 있다. 크라쿠프의 최초 마을은 바벨 언덕에 있었고 확장되어 오늘날의 크라쿠프가 되었다고 한다. 비스와 강변이다.
시민들이 한가로이 일광욕을 즐기고 있다. 저녁 식사 장소로 간다. 폴란드를 떠나 슬로베니아의 타트라 산맥을 지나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는 비스케 타트리로 간다.